해당 콘텐츠는 공간 음향이 적용되었습니다. 헤드폰이나 이어폰 착용을 권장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에피소드 삼 반성, 문. 작 김성진. 토요일 오후. 장소 진학상담실. 무대. 진학상담실 안에는 기다란 테이블이 서로를 마주보게끔 붙어있다. 의자가 여섯 개 놓여있다. 불이 밝으면 지우, 예은, 민성, 대건이 진학상담실에 앉아있다.
나는 이건 아니라고 봐.
그럼 네가 가서 쌤한테 좀 논리정연하게 말해주면 안 될까?
그래서 민지가 갔잖아.
하나보단 둘, 힘을 합쳐.
그럼 너도 같이 가.
지우, 모르는 척하며.
진학 상담실 처음 와봐.
야.
미안, 나 쫄보라서.
예은, 민성과 눈 마주친다.
아니 왜 진학 상담실로 부르고 난리야.
지금 내가 있어서 상당히 기분이 나쁜 것 같다?
됐거든. 그러게 누가 야자를 째래.
야자를 짠 게 아니라 나는 공식적으로 난 예체능이잖아.
꼭 공부 못하는 것들이 예체능 하더라.
넌, 넌 잘하냐? 너도 씨반이야.
나는 쪽지 시험 때 졸았던 거고.
니니. 다음 이동 수업 배정 때 보자고.
이게 진짜 이- 응, 네 얼굴.
응, 너 수시 광탈. 야, 선생님 온다. 응, 구란디.
응, 네 얼굴.
응, 너 삼수.
민성, 대건에게.
같이 해줘. 응, 너 삼수.
나 지금 예민.
오케이. 근데 이거 뭐야? 뭘 좀 쓰라는 건가?
시말서 아니겠냐. 야, 원래 회사에서도 시말서 다 쓴다.
그냥 반성문이라 해.
엄청 혼나겠지.
아, 솔직히 야자 짠 건 아니잖아.
째려고 한 거잖아.
이런 피 같은 토요일 오후에 가뜩이나 매주 토요일이 놀터로 바뀐 이 시점에 우리 학교만 보충을 시키는 이 불합리함을 참고 하교를 준비하는 착실한 학생들한테
하진 등장한다.
한 배를 탄 전우들이여, 미안하다.
아이, 미친놈아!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법.
너 왜 이제 와?
나 당번 청소하고.
어, 너,
어? Hi.
어, 너 엊그제 히피머리 아니었어?
육십만 원 벌어봤니?
어?
아니다.
야, 나 오늘 저녁 편의점 알바야.
오호, 그때까진 끝날걸?
그게 아니라 쉴 시간이 없잖아.
그렇구만.
아니, 야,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려던 게 걸린 거니까 야, 이건 야자를 째는 거라고 보긴 좀 그렇지 않냐? 엄연히 학교를 들어갈 의지가 보이는 행동이잖아.
학주가 우리 담임인 걸 원망해라. 알잖냐, 말 안 들어먹는 거. 그래서 내가 이 주 동안 무단으로 도망다닌 거 아니냐.
야, 네가 야자를 이 주 동안 제낀 게 우리가 종용해서야?
오, 종용. 어려운 말 쓰지 마. 나는 그냥 니네가 꼬셨다고 했지.
언제 꼬셨는데?
너희들이 야자를 안 하니까 나도 야자를 안 하고 싶었다. 우리가 보통 친구니? 도원결의까지 맺은 피를 나누진 않았지만 거의 의형제급 아니었니?
나만의 착각이었니?
대건, 하진에게 달려들고 민성이 이를 말린다.
그러니까 왜 거기에 우리를 걸고 넘어가냐고. 나랑 얘는 합법이라고.
많이 흥분한 상태군.
담임한테 말해달라고 하지.
아, 담임 퇴근했어. 아, 이렇게 갑자기 부르는 법이 어딨어. 뭐 학생은 인권도 없어?
어, 민성군 침 낀다. 어허, 이건 뭐냐? 백지. 좋아, 백지로 이행시 간다. 백! 백종원. 지!
지랄하고 있네, 미친놈.
민성, 하진을 발로 찬다. 넘어졌다. 그때 민지 등장한다.
Hi.
어, 선생님이 뭐래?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대건, 급 싸움을 자제하고 모두가 민지에게 집중한다.
어우, 설마 반성문을 써서 제출하라거나 하는 유치한 장난을 학주가?
반성문 써서 제출하래.
홀리 쉣!
차라리 다행이다.
뭘 잘못했는데?
암튼간에 야자를 째려고 했으니까.
이거 특별반도 별 수 없구만.
너 나 특별반인 거 어떻게 알아?
하진, 민성을 쳐다본다.
왜 날 봐?
뭐 그냥 오며 가며 뭐 그 특별반 맞지?
빨리 쓰면 보내준대?
통과하면.
통과? 무슨 통과?
그냥 통과하면이라고 했어. 선생님 저 문 안에서 기다린다고 다 쓰면 가지고 오래.
반성문이라 정말 오랜만에 쓰는군.
그러네. 너 중학교 때 신발 던지기 하다가 교감실 창문 깬 이후론 처음이다. 그치?
아우, 그렇게 자랑까진 안 해도 된다 친구여. 오 층까지 날아간 건 사실상 역대급이었다구.
예은, 문 바라본다.
아, 뭘 써야 되지?
예은, 왜 그래?
우리 집에 갈 수 있을까? 못 갈 것 같아.
야, 우린 잘못 없잖아. 야, 어차피 난 부모님 동의도 받은 상태고.
학주한테 그 말이 통할 것 같나?
아, 이게 진짜!
민지, 가만히 에이포 용지를 바라본다.
민지, 왜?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백지를 앞에 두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지금 여기서 투덜댄다고 저 문으로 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응?
결국엔 뭔가 써야만 나갈 수 있잖아.
역시 특별반 나랑 뭔가 달라. 개뿔, 난 깜지나 쓰려고 했는데.
자자, 징징대봤자 현실은 바뀌는 것이 없다.
일동, 하진을 쳐다본다.
내가 좋아하는 판타지 소설에서 읽은 말이야. <laughs> 개간지. 응? 다시 써야지.
일동, 문을 바라본다.
오케이. 반성문은 노력이지. 노력한 자만이 인생을 성공할 수 있다.
지우, 책상에서 자세를 고쳐잡고 반성문을 쓰기 시작한다.
뭐 써?
깜지.
통할까?
아무 노력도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
오, 열정 지린다.
내 생각은 좀 달라. 반성문은 논리정연해야지. 우리가 야자를 늦은 이유는 무엇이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잘못을 했는지. 우리가 애들은 아니잖아?
난 안 쓸래. 아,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아, 억울해.
민지도 반성문을 쓰기 시작한다.
지렸다. 담 앞에서 다 같이 안 쓰는 건 어때?
너 쓰기 싫지?
아니거든? 좋아, 이제부터 생각이란 걸 해보자.
아, 어차피 학주는 처음부터 보내줄 생각이 없는 게 아닐까?
아, 꼭 논술 시험 치는 것 같다.
뭐가?
그냥 창의성을 보는 건가?
뭐 시험 보니 오바 싸지 마.
그치, 어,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clears throat> 간다.
어? 벌써 다 썼어?
오, 역시 머리가 똑똑한 애들은 뭘 해도 다르네.
갔다 올게.
문으로 나가는 민지.
성공할 수 있을까?
민지는 똑똑하니까 논리정연하게 잘 썼겠지. 똑똑한 사람은 뭘 해도 잘하니까. 인생이 그렇지 뭐.
근데 예은, 왜 넌 안 써?
나 고민 중.
이 층이니까 뛰어내릴 법하지 않냐?
나법만 잘한다면? 가위가위보 진 사람 떨어지는 거 어때?
콜.
두 사람 가위바위보 하는데 민성이 진다.
야, 묵집하다. 무게, 무게.
문 열리고 민지 들어온다. 지우 벌떡 일어나며.
뭐라셔?
아이씨, 진짜 뭐 어떻게 쓰라는 거야.
오, 천하의 양민지가 실패하다니. 인생이란 끝없는 도전이구나.
뭐래.
<laughs> 야래 야래.
왜?
벌떡 일어나는 하진.
반성문이라는 게 뭐냐? 잘못한 걸 인정하란 이야기지. 인정만 한다면 어떠한 잘못도 용서해줄 각오가 되어 있다는 거라고.
이 새끼 갑자기 왜 이래?
용기 있는 자만이 승리를 쟁취할 수 있는 법!
민성, 하진의 반성문 뺏어든다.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가 끝이야?
예. 이것만큼 진심이고 강력한 용기가 어딨냐?
문을 앞에 두고 멈춰선 하진.
까짓거 돌진이다!
쟤 어디가 많이 아파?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던 때가 있었지.
지극히 정상이야.
아, 모르겠다. 나도 그냥 쓸래. 아무 말이나. 잘못했다 하면 되겠지. 양민지, 너 어떻게 썼는데?
다들 양민지의 반성문 본다.
아, 보지 마, 민망스.
뭐야 너?
반, 반성문은?
나는 승리했도다!
아, 오버하지 말고!
하진, 가방을 싼다.
진짜로? 진짜?
어, 가래.
아, 구라치지 마, 미친놈아.
내일 보자. 나 만화방 가야 돼서.
와, 진심으로 죽이고 싶다, 진짜.
사요나라!
하진 퇴장한다.
뭐야? 아, 나도 똑같이 쓸래.
대건, 한 줄만 휘갈겨 써서 문으로 나간다.
아주 지 맘대로구만. 야, 진짜 한 줄이었어?
레알.
학주 또라이 아니야, 진짜?
다 썼다. 나도 검사.
뭐라 썼는데?
그냥 대충 썼어.
예은, 문으로 나간다.
팔이 진심으로 너무 아파.
지우, 손깍지 껴서 손을 풀고 있다.
야, 김하진 쟤 한 줄 써서 나갔다고 상황 파악이 안 돼?
몰라, 난 그렇게는 못 써. <laughs> 나만의 방식.
아이고.
<laughs> 거의 다 채웠어.
민지 일어나며.
난 다시 간다.
대건 문 열고 등장한다.
아, 개짜증나 진짜. 아, 쟤는 되고 왜 난 안 되는데?
진심으로 짜증난 대건의 표정에 다들 웃는다.
아, 뭐야, 왜 웃어? 아, 나 알바 가야 된다고. 아, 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정답을 알려줘봐. 똑같이 했는데 왜 난 안 되냐고.
얘들아! 나 가래. 나 진짜 대충 썼는데.
어? 뭐야? 어, 야, 너 뭐라고 썼는데? 어, 야, 같이 가.
아, 노노노노노. 나 오늘 오빠가 옷 사준다 했음.
예은 가방 들고 나간다.
진짜 개 어이없음.
민성 가는 예은을 바라보며.
인생이 그렇지 뭐.
아, 갑자기 본 인생 타령.
뭐 하나 마음대로 되는 게 있냐?
모든 것엔 답이 있어.
닥쳐 이과충.
민지 등장한다.
진짜 개어이없다.
왜?
아까 쓴 거 그대로 냈는데 통과함.
그니까 정답이 뭐냐고!
반성문에 정답이 어디 있겠니? 김하진 보고도 지금 정답을 찾아?
민지 지우에게.
독서실 먼저 가 있는다.
민지 가방을 싸고 나간다.
쟤, 쟤 지금 공부하러 가려고 이렇게 발악한 거니?
뭐라 썼는지 좀 보자.
아이, 컨닝 금지.
아, 줘봐봐.
아니, 실패한 반성문 봐서 뭐하게.
참고 참고.
두 사람 몸싸움 하다가 테이블 위에 있던 물을 엎지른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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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안.
야!
물이 지우의 반성문에 엎어진다.
헐, 야, 어떡해.
나 거의 다 썼는데.
지우 울기 시작한다.
<laughs> 나 노력하는데 왜 난 안 되는데? 노력하는데 왜 맨날 이 모양 이 꼴인데? 난 너네가 처음에 떠들 때부터 아무 소리 안 하고 조용히 반성문만 썼는데 왜 나한테 이러냐고 항상.
아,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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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지우야.
대체 누가 그랬어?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노력하는 사람 이길 수 없다고. 그런 말도 안 되는 희망 줘서 왜 안 될 사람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대건과 민성 말을 잃는다. 지우 종이를 들어 보이며.
이게 노력하는 사람의 끝이야. 문 밖으로 나가려는 시도조차 못하는. 미련하고 모질라 바보 멍청이 같아. 늘 그거 믿고 또 믿고
지우 종이를 찢으려 하다 멈춘다.
포기도 못해. 바보. 미안. 괜히 너네한테 화내서.
어, 아니야. 우리가 미안하지.
그냥 요즘 좀 예민해서 그랬어. 반성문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래, 고삼이니까.
고삼 지나면 또 앞으로도 또 계속되겠지.
증명해야 할 것들이 말이야. 끝나지 않을 거야. 증명하려고 태어난 사람들 같아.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된다면서. 근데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다 사라져. 나 사라지지 않기 위해 발버둥 치는 사람 같아. 난 내가 생각했던 건 이런 게 아닌데. 그래도 괜찮으니까 지금 하는 노력에 요만큼이라도 보상받았으면 좋겠다. 아, 나 너무 진지했다. 그치? 그, 너네 먼저 검사받아. 나 창피하니까.
두 사람 눈치 본다.
또 운다.
두 사람 반성문을 들고 밖으로 나간다. 긴 시간 혼자서 물에 젖은 깜지를 바라보는 지우. 뒤돌아 문을 바라본다. 다시 한참의 시간 깜지를 찢으려 하는데 민성이 등장한다.
통과했어?
어.
둘 다?
지우가 민성을 바라본다.
아, 대원인 가방 없어서.
아, 그래. 얼른 가.
야, 지우야. 어, 선생님이 그 깜지 가져오래. 내가 말씀드렸어.
어?
가져가봐.
지우, 민성을 한참 쳐다본다.
알아줄 거야, 선생님은.
지우, 고민하다 문으로 뛰어간다. 민성, 가방을 들고 나가려다 문을 바라본다. 문을 한동안 바라보다가 가방을 열어 사진기를 꺼내 문을 찍는다. 민성, 카메라를 보며.
문을 나가기가 너무 힘들다. 방법을 모르니까. 나가서 집에 가서 뭘 할지 아직 아무런 계획도 하나 없으면서 그냥 우린 문을 넘고 싶다.
민성이 문을 나서면 문만 비추다가 무대 암전. 막. 등장인물. 십구 세 여자 지우 역의 박솔지, 십구 세 여자 예은 역의 윤경화, 십구 세 여자 민지 역의 신다혜, 십구 세 남자 민성 역의 안용, 십구 세 남자 대건 역의 유경민, 십구 세 남자 하진 역의 유명진. 해설의 이나경.
연극을 끊김없이 듣고 싶다면 유튜브 연극이 지나가는 시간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